안녕하세요. 화장품 읽어주는 남자 화읽남 임관우입니다. 오늘은 피부가 건조해서 스킨케어의 마무리를 페이스 오일로 끝내시는 모든 분들을 위한 콘텐츠를 준비해 봤습니다. 스킨케어의 마지막 단계에 피부가 많이 건조해서 페이스 오일을 사용했는데, 페이스 오일은 페이스 오일의 특성상 제형이 오일리해서 소량을 사용해도 피부가 매끈매끈 번들거리는 증상이 유발될 수 있습니다. 사실 이때 바로 선크림을 사용해서 자외선을 차단해도 되는지 고민이 생기실 수 있는데, 페이스 오일은 우리 몸에서 피지가 분비되는 것과는 전혀 다른 기전으로 우리 피부에 작용하기 때문에 걱정하지 마시고 페이스 오일을 바르신 다음 바로 선크림을 사용하셔도 무방합니다. 피지선에서 분비된 피지가 우리 몸 밖으로 나와서 공기 중에 의해서 산화되면 세안을 다시 하고 선크림을 발라야 되겠지만, 우리 피부에 바른 식물성 오일의 경우에는 페이스 오일이 산화된 것이 아니기 때문에 페이스 오일을 바른 다음 바로 선크림을 사용해도 문제가 전혀 없는 것입니다. 오히려 페이스 오일을 사용하고 나서 물리적으로 자외선을 차단하는 무기자차 제품을 발라주시면 이 오일에 의해서 번들거리는 피부를 무기자차 성분들이 깨끗하게 잡아줄 수도 있습니다. 다만 스킨케어 마지막 단계에 페이스 오일을 사용하고 화학적으로 자외선을 차단하는 유기자외선 차단제를 사용하시는 경우에는 피부가 더욱더 번들거릴 수 있기 때문에 주의가 필요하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그러므로 결론적으로 페이스 오일을 사용하고 나서 우리가 스킨케어 마지막 단계에 사용할 선케어 제품, 즉 선크림은 물리적으로 자외선을 차단하는 물리적 자외선 차단제가 적합하다는 말씀을 드릴 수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스킨케어 마지막 단계에 페이스 오일을 사용하는 이유는 단 한 가지라고 생각합니다. 우리 피부에서 분비되는 피지의 양이 부족해서 피부가 건조하기 때문입니다. 이 건조한 피부를 피지 분비를 대신해서 우리 피부의 피지를 채워줄 수 있는 식물성 오일 성분들을 다양하게 함유하고 있는 페이스 오일을 사용함으로써 피부를 촉촉하고 건조하지 않게 유지시키실 수 있습니다. 이렇게 페이스 오일 사용 후에 스킨케어를 어떻게 해야 되는지 궁금하신 분들이 계셨다면 앞으로는 페이스 오일을 바르시고 다음 단계의 피부 건강을 위해서 물리적으로 자외선을 차단하는 물리적 자외선 차단제를 발라주시고 스킨케어를 마무리해 주실 것을 권해드립니다. 그리고 바로 메이크업을 하셔도 전혀 문제가 없습니다. 오늘도 페이스 오일 사용으로 촉촉한 하루 보내시고 자외선 차단제 사용으로 노화 걱정 없는 하루 보내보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